나 저거 한 번도 가서안 봤다. 로는본적 있어? 로이나안 봤어? 어. 사니? 나 사니는 no. It looks cooler w oh, cool. yeah. mm h -hmm. 진짜 잘 어울려. 그 선글라스가. 고기야 이거 보니까 너무 좋다. 아, it's nice to just c o <laughs> I feel like I'm more like hip-hop style with this, maybe. that's why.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laughs> <로봇이야? laughs> <laughs> you know what I'm so to Let's check. All right, Allo's closer. 알로스 코스러. Okay, let's go 알로 the first t 제가 아, 여러분 바르셀로나에서 슈프림 모자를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모자 예쁜 으은 모자 한두개 사고 알로에서 짧은 반바지 레깅스 하나 사려고요와 역시 로비 씨 이거 봐봐. 나무가 초록색이니까 너무 예뻐. 윈트럴 없잖아. 봄, 여름, 가을은 진짜 예쁜데 겨울은 난 별로 싫은 것 같아. 아니, 내가 옛날에는 겨울 좋아했거든. <laughs> 왜 좋아하는 줄 알았어? 왜냐면 옷 때문에. I get it, I get it, but because you look cooler with like jacket. He and... made warmer. Cooler. Warmer. I mean, you look cooler. Yeah, warmer though, because you're warm. Oh, <laughs> yeah. <웃음> <웃음> 팔꿈치 어택. 아, 뉴욕 오니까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고. 아, 행복해. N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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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New York. In New York. Commander. h 아, 끝이야. 어디서 일하니? 안동주아. 여기가. Thank you. y o u welcome. 괜찮다. 데드잡은어 미디움 편하다. 라지는 좀클것 같은데, 한번 뭐 라지, 라지도 입어볼까? 아 이거 너무 크다. 여기 허리가 너무 타이트하면 뱃살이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일구로 사이즈 큰 걸로 이게 스몰인데 스몰 사이즈 사면 될것 같아 미디엄은좀 너무 큰 느낌 이 있고 엑스트라 스몰은 여기가 너무 쪼여가지고 배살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스몰 괜찮은 것 같아. Thank you. Do you want to go in there? I'm g o n go get a smoothie. Do you want anything? <laughs> 난 스타벅스 마실까 생각 중이야. 마셔. 내 a n e e later.

하루에 하나. 여러분, 슈프림 왔는데, 오늘도 사람들이 줄서 있어요. 어 예쁜 거 진짜 많네? 응, 진짜. 왜? 예뻐서? <laughs> 아니, 로비가 원래 좋아하는 거 찾기 되게 힘든데, 왜냐면 로비가 생각보다 좀 피키하거든요. 자기 옷에는 아무거나 사주면 절대 안 입어. 근데 뭔가 지금 좋아하는 스토어를 발견해서 아주 신났어. <laughs> 알았어. 루피 씨 멋진 표정 한번 지어주세요. 뭐? 멋있는 표정. 그 자켓이랑. 오, 역시 인난 남편이야. <laughs> Thank you. Oh no, waiting. Yeah. <laughs> what did you get it last time? I think. I'm gonna get the shrimp pasta. The shrimp pasta. 한국에도 루비스 카페가 생겼거든요. 근데 여기 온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 한국에서 먹었을 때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먹어 볼게요. 저는 오늘도 신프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이게 제 최애랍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 무조건 스윗 포테이토 프라이스 o f r 크림 앤 with sour cream and sweet chili sauce. 한국에서는 sweet chili sauce 안 뿌려 주던데. 이건 맛있어요. sour cream. 왜 이게 없었을까? 어, looks 맛있어? 존 맛이. 그거 알아요? 이거 예, 제가 가져왔는데 캐리어에서 안뺀 거예요. 그래가지고 로비가 어제 세포레이에서 사줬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베네피트. <laughs> 배고파. 너무 배고파, 오케이? 이 친구가 너무 쎄서. No, it's too early though. I'm ready. Oh, uh. uh, my phone. Thank you. Have a good one. Wow, m a 간다. m o r o g So excited! Max is waiting. Then use the right two lanes to exit right to i seventy eight. Kawata, Maxie, I can't wait to see him. Maxi, who s here? Oh, he smells so good. He's so tiny compared to b a t o h e h baby boy. <laughs> 맥시야 엄마가 n 보고 싶었잖아. 음, mm. t mm. This is m a x c s i 이 이게 뭐야? 이거 뭐지? 이게 왜 나왔지? 이시 너무 열심히 뜯었나봐. 같이하자. 자 이제 제가 뭐가 볼까요? 귀찮다 제가 이민 가방에 옷 진짜 많이 가져왔잖아요. 근데 그 옷은 어제 다 정리를 했어요. 생각보다 좀할게 많더라고요. <laughs> 옷걸이로다 가져왔는데도 원래 있던 옷들 싹 빼가지고 위에 올리고 이러느라 시간 진짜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려서 옷은 어제 다 정리했고 제가 가져온 것들 한번 하나하나 하나 꺼내봐야지. 이거는 뭐 메이크업 브러쉬. 제가 항상 사용하는. 이거는 제가 여행갈 때 항상 디폴트로 들고 다니는 거긴 한데 이거는 제가 써야 되니까 이것만 빼면 될것 같아요. 여기서. 다른 거는 캐리어 이렇게 그냥 넣어놓고 항상 그냥 이대로 챙겨갔는데 이건 여기다 두고 아, 내가 또 자켓을 또 여러 개를 가져왔구나. 아, 이 자켓에다가 이 페이스 기계 기계를 싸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계를 그냥 여기 캐리어에 넣기에는 충격받으면 혹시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옷에다가 싸왔는데 아, 이거 빨리 해야지. 그기 씨, a lot of toothbrushes. Oh my God. Yeah. For me, not for Maxi. 멕시이건데 내가 쓸 거야 <laughs> 이게 진짜 여러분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진짜 보통 칫솔이 안 닿는 곳까지 이렇게 닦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건 무조건 써야 돼 여러분들도 써보세요 패스롭께 저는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좋은데 근데 이거 말고 뭐 다른 거 써도 되니까 좀 작은 칫솔 사용해가지고 구석구석 닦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닦아보세요. 진짜 개운해. 이거 한 거랑 안한 거랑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혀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그 느낌이 있어요. 했을 때와 안 했을 때그 차이. 이제는 안 닦으면 못 살아. 대망의 샤워필터. 나 이거 빨리 한번 설치해봐야 되고. 어, 그리고 이거는 스페인에서 산 인형인데요. 제가 한국까지 가져갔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데려왔어요. 고양이. 이게 사실 꿀인데 그러니까 좀 웃긴 게 저도 이걸 사고 나서 알았거든요. 팔이 없는 거예요. 꼬리를 이렇게 할수 있긴 한데. 맥시야, 이거 봐. 맥시 친구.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것도 인형인데, 요새 이런 작은 인형들이 엄청 귀엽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모아주드 언니가 저준 거. 귀엽죠? 토끼예요, 토끼. 그리고, 어! 드디어 이 트리트먼트. 미국에도 챙겨왔잖아요. 제가 저번주 영상에서 짐쌀때 이거. 모레모 거 챙겨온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모레모 제품 자체가 올리브영에서 너무 유명해가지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탈색모 그리고 손상모라면 한 번쯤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해가지고 사용해보셨을 국민템인데 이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모레모 미라클2X 헤어 트리트먼트 새로 나온 향 블루밍 에디션 제가 머리를 어둡게 하고 머리를 좀 단발로 짧게 잘라가지고 지금 머릿결이 좋아보이긴 하지만 지금 한이 정도 제외하고는 여기 전부 다 탈색모여가지고 저도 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머리카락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극 손상모 집중 케어 제품이어가지고 상한 머릿결 케어도 가능하고 트리트먼트 사용해가지고 머리를 감고 헹궈낼 때는 항상 부드럽지만 드라이기로 머리 다 말리고 나면은 푸석푸석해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거 패키지 보여드리려고 새거 챙겨온 건데 테스트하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도 그 부드러움이 유지되는 거 그리고 보통 효과 다음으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향이잖아요 특히 우리 머리에 사용하는 거니까 근데 이 향이 진짜 기절이에요 꽃집이나 화훼시장 가면 나는 그런 꽃향기 있잖아요 좀 싱싱한 튤립향? 그런 향기가 나요 트리트먼트에서 <laughs> 블루밍 에디션이라고 이렇게 새로 출시된 향이거든요 너무 좋고 그리고 더 대박인 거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단독 기획 세트로 최대 구성, 역대급 특가 진행하거든요 블루밍 에디션 480ml 본품에 모레모 미라클 2X 오리지널 60ml까지 추가 증정이에요 그리고 역대급으로 기획된 최대 구성 특가인데 또 이것만 할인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올령에서 겁나 유명한 이 노워시 리커버리 밤 모레모 워터 트리트먼트 미라클 10 하트 에디션 이것도 특가 진행 중이거든요 노워시 트리트먼트 리커버리 밤은 드라이나 고데기 하기 전에 발라주면 너무 좋은 제품인데 열을 가했을 때 케어 효과가 활성화되는 제품이라서 평소에 고데기로 스타일링 자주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좋고 워터 트리트먼트 하트 에디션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아마 쓰고 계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번엔 이렇게 하트 에디션으로 나온 건데 이거 워터 트리트먼트잖아요. 이름처럼 흡수 빠른 워터 제형으로 좀 10초 만에 그냥 진짜 머리 감으면서 간단하게. 쉽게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그냥 나는 귀찮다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 그런 분들은 이걸로 그냥 간단하게 케어해주시면 돼요 올해 뭐 이거 광고지만 너무 좋은 제품 말도 안 되는 구성으로 할인 중이라 여러분들한테 진짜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광고를 할 때는 제품을 진짜 오랫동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뭔가 조금 어, 아쉽다. 하면, 저는 이제 광고 진행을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 영상에는 광고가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근데, 아무튼 광고지만 너무 좋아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다. 자세한 정보는 여러분들이 더보기란에서 보실 수 있게끔 다 적어둘 테니까, 꼭 확인 한 번씩 해주세요, 여러분. 이 캐리어에는 지금 거의 다 뺐네. 어, 자켓 하나 더 있고. 나 가져온 콜라겐. 있고. 끝인데? 이거는 완료. 아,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가죽 케어 제품도 사가지고 쓰고 남은 거 가져왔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 다이소는 없는 게 없어. 너무 좋은 거 같아. 아, 근데 이거 블루밍 에디션. 좀 카메라를 뚫고 이 향기가 좀 전해졌으면 좋겠어. 이 향기 진짜 좋거든요. 싱싱한 튤립향 음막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서 이향딱 맞잖아요? 그러면 기절이야 너무 좋아가 일단 이 옷들 먼저 좀 걸어볼까? 뭐지? 저 우리 건가? 그리고 여기는 뭐 있냐 아. 여러분 이거 알아요? 쪼르메스? 청담쫀디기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맛별로 구매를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아직 오리지널 안 먹어봤고 제가 마라맛이랑 김부각? 핫불닭 맛인가? 그거 먹어봤거든요 세개다 괜찮았어 근데 오리지널은 뭔가 좀 심심할까봐 아직 안 먹어봤는데 여기 미국의 오리지널이랑 마라맛 가져 그리고 제가 쓰는 화장품 화장좀 가져왔고 내 신발들 운동 신발들 갤리프도 갤리프도 가져왔어요. 나 신발 진짜 많이 가져왔다. 제가 오토 이렇게 신발 많이 안 가져오거든요. 왜냐면 캐리어에 자리가 없어서 이번에 진짜 많이 가져왔어. 이민 가방이 이제 좋금 좋다. 그리고 여기는 제 가방 가져왔어. 요 이건 뭐죠아 이건 내 헤어핀데. 헤어핀이랑 괜찮아? 오, 아주 말짱하게 자랐네. 이거 너무 예쁘죠? 그냥 되게 이런 데다 이렇게 가볍게 매주면 예쁘더라고요. 가방들을 이번에도 좀 많이 챙겨왔어요. 왜냐면은 조금씩 이게 가져와서 두면은 그래도 나중에 좀 짐이 덜해지니까 이번에 좀 많이 챙겨왔어요. 됐다. 여기, 여기는 진짜 뭐가 들은 게 없어. 가방하고 신발. 다 됐네. 아, 그리고 뉴욕에서 슈프림 사왔잖아요, 여러분. 그거 보여드릴게요. 알루에서 이거. 브라자, 브라자라고 해야 되나? 이거랑 슈츠, 반바지 하나 사왔고 그리고 슈프림에서는 티셔츠 두 개, 이거 기본 티셔츠 샀는데 그 슈프림 그냥 뭐 다른 막 이미지 그려져 있는 것보다 이게 예쁘더라고요, 작은 로고가 그래서 이거 미디엄 사이즈로 화이트랑 블랙 샀어요. 이거 남녀 공용으로 나온 사이즈라 미디엄 사이즈도 되게 좀 큰데 저는 박시한 티셔츠를 좋아해가지고. 미디엄으로 샀고 그리고 자켓 와이 자켓은 근데 진짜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와이건 사야겠어 이런 느낌의 자켓을 되게 좋아하는데 가니까 딱 있지 뭐예요 봄버 자켓인데 여기 팔 부분이 청바지 소재로 되어 있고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겁나 두꺼워 그리고 여기 뒤에 쇼프림이라고 크게 써있어요 예쁘죠 이건 진짜 완전 내 거였어. 이것도 미디엄 사이즈로 구매했고, 제첫 슈프림 모자를 바르셀로나에서 잃어버렸어요. 제 생각에 우버에 놓고 내린 것 같은데, 그때 완전 모르다가, 그 다음날인가? 근내 모자 어딨지? 하고 딱 그때 안 거야. 근데 여러분 아시죠? 그 슈프림은 딱 그때 시즌에 안 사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그 브라운에 이렇게 빨간색 로고 패치 붙어있는 거, 그거는 이미 없었어요. 그게 진짜 예뻤는데. 저는 이게 슈프림 빨간 패치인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있으면 사고 싶었는데, 역시나. 없었다. 이런 카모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거 예쁘더라고요. 써볼게요. 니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카모가 생각보다 되게 예뻤어. 그래가지고 이거랑 무난하게 블랙 컬러 골덴으로 된거또샀어 예쁘죠? 자 진짜 뉴욕 가면은 슈프림 먼저 가야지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갔던 거여서 이번에 슈프림 갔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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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가 최근에 운동화를 좀 많이 샀는데 하나 더 샀어요 아식스코 미쳤지? 너무 예쁘죠? 이게 실버 컬러의 블랙이랑 카키 그리고 뭐 옐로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름이 뭐야? 제 님버스 9. 제가 어렸을 때 아식스는 되게 발이 편한 브랜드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새 무슨 아식스 미쳤던데요? 저 깜짝 놀랐어요. 화이트 실버 핑크 이거 운동화 사고 싶어서 봤는데 품절이어가지고 크림에 들어가서 가격을 봤거든요. 근데 무슨 내 사이즈가 막 45만 원, 막 48만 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미쳤어? 내가 그돈 주고 이걸 왜 사? 이랬는데. 리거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예쁜 게 색깔이 있어가지고 샀잖아요. 예쁘죠? 지금 양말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laughs> 진짜 예뻐. 이거 신, 신었을 때 옆모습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대박! 음~ 지금 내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리네. 잘 샀다. 진짜. 정만요 여러분 택배가 왔는데 이거 거기서 왔어요. 한국. 마트. 뉴욕에서 저희 집올때 물타리몰이라고 있어요, 국에 여기서 뭘좀 샀거든요? 뭐 무슨 배송이 어떻게 근데 하루만에 왔어. 어 근데 진짜 빨려왔어 거의 쿠팡이야. 응? 와, 근데 진짜 대박. 하나도 안녹어갔어 어떻게 이러지? 아니, 이게 미국에서 가능한 거 있어. 아, 대박. 고등어요. 고등어랑요, 고기랑요, 짜장면 그리고 순대, 갈비 그리고 갈치. 이거 다 냉동실에 넣어야지. 와내치아전좀 걱정했어요, 사실 생선 냉동 생선 배송 미국에서 이랬는데 하나도 안 녹아서 왔어. 고등어 조림에 먹어야지. 그리고 여기 LA갈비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LA갈비 또 샀어. 짜장면! 루비가 좋아하는. 여기 이거 봐. 맛있게 생겼지? 오 마이 갓, a h 그리고 이거 순대! 명품 찰순대. 오예. 냉동실이 아주 가득 찼어. 어? 너무 좋아. 에이, 드디어 이 샤워기 필터를 시간 이 필터가 얼마나 더러워질지 나 너무 기대돼 지금 너무 충격적이게도 하루 만에 갈색으로 변하는 거 아니겠지? 제발 그러지만 말아줘. 오물 아주 부드럽게 잘 나오네. 이게 필터가 잘 보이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세면대 필터. 여기 화장실 세면대는 제가 혼자 못할 것 같아서 로비 오면 해보고. 저건 할수 있으려나? 이것도 로비 없이. 흠. 에이, 안 되네. 아, 이거 안 된다. 로비한테 해야지 여기 너무 좋아. 로비씨, 잠깐 일로 와봐봐. 여기 향기 맡잖아 여기, 여기. Really nice. 엄청 좋지? 근데 갑자기 끔찍한 생각이 들었어. 로비 씨, What? 내가 머리, 긴 머리에서 단발로 잘랐는데 단발이 엄청 안 오고, 그럼 어떡해? <laughs> 그래도 그러면은 기, 머리 길 때까지 엄청 슬플 거 아니야? 끔찍해 <laughs> 음, 할수 있지? 음, 향기 너무 좋아. 그냥 일반 린스나 트리트먼트 썼을 때랑은 완전 느낌이 달라요. 극선상 뭐 케어해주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푸석푸석한 사람이 써도 알 거야 딱아 이거 되게 다르구나 <laughs> 그리고 여러분 여기 물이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아요 여기 위쪽에 살짝 변하긴 했더라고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곁털 <곁을> 하트로 가려줄게 내말원어 음, 음. 저희가 사는 이길 전체가 그런지 아니면 이 집주인 아저씨랑 로빈의 누나네랑 이쪽 근처에서 필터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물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웰워터라고 필터 한번 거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깨끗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응. 음. 뭔가 그래서 깨끗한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없진 않은데 맛이 있지도 않아. <laughs> 비타민이라서 원래 그런 건가? <laughs> 너무 당연한 건가? 그냥 이 가루는 그냥 괜찮거든요. 근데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한 방울 뚝 떨어뜨리는 오일 있죠? 그 오일이 엄청 이상한 그 비타민 냄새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나. 근데 저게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좀 섭취하기 힘든 비타민 D3랑 K2. 한 방울만 떨어뜨려서 먹어도 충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니까, 이거 한 병에 600방울, 600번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웃기죠? 로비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에이지원마는 흔적. 근데 나쁘지 않아요. 막, 진짜 막, 맛, 맛없다기보다는 그 끝에 살짝 나는 향이 조금 이런 거지. 괜찮아. 어쨌든 여러분 로레모 역대급 특가 놓치지 마시고 더보기란 꼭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